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검은색을 해줍니다. 섞어주고, 자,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잘 섞어주면 회색이 됩니다. 이제 회색이 됐습니다. 이걸 전체 발라줍니다. 아니, 전체가 아니고 제가 보여드린 이렇게 조금만 해주, 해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글씨를 써줍니다. 우리 이렇게 검은색으로 일, 이, 삼, 사, 오를 그냥 대충 쓰겠습니다. 일, 이, 그냥 일, 일, 이만 써야 될 것 같네요. 그냥 자, 그리고 말리면 끝입니다. 그리고 떼어줍니다. 근데 안 떼어진다면 <coughs> 기다려주, 기다리면 돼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단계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은 예? 여기를 만들 겁니다. 자, 그러면 검은색을 꺼내서 이걸 들고 검은색을 꺼내서 쭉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흰색을 놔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가 됐죠? 그러면 이 상태로 냅둡니다. 그리고 옆모습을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셋, 딱! 자, 이렇게 생겼죠? 자, 가보겠습니다. 일단 다시 한 번 더 꺼내주고 동그랗게 말았, 말았습니다. 그러면